다섯 식구를 먹여 살렸다는 이십팔 년 전통의 노포 메뉴.
메뉴가 뭘까요?
어떤 건지 정말 궁금한데요.
오.
멍게 아니에요?
먹음직스러운 음식이 식탁을 가득 채웁니다.
전도 있고요.
와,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아, 이건 미더덕 회고요. 그쪽에 미더덕 전입니다.
아, 미더덕.
이게 그럼 다 미더덕이에요?
네, 다 미더덕이에요.
전부 다?
네.
오.
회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미더덕 요리 삼총사.
와.
첫 번째 주자는 미더덕 회입니다. 미더덕을 회로도 먹을 수 있다니 그저 놀라울 따름인데요.
처음 봤어요.
그리고 두 번째, 미더덕의 진가를 느낄 수 있다는 미더덕 덮밥.
오.
와.
멍게를 연상케 하는 진한 향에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온다네요. 마지막은 미더덕을 가득 넣은 미더덕 전인데요. 미더덕 덮밥을 주문하면 서비스로 미더덕 전을 구워준다는군요.
오.
음.
인심 좋은 노포에서만 누릴 수 있는 특권 아닐까요? 자, 이제 그 맛을 볼 차례. 아귀찜이나 된장찌개에서 맛보던 미더덕과는 차원이 다르다는데요.
와.
야, 회가 궁금한데요, 맛이?
우와.
어, 식감이.
코에 울려요? 와, 이건 전인가 봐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 그래, 맛이 어때요?
식감도 식감이지만 일단은 속살은 탱탱하고 야들야들하고 껍질은 오독오독.
약간 멍게 맛도 비슷하게 나는데 멍게를 정말 이만큼을 응축해서 넣은 이 하나의 맛이 정말 진하고 깊.
오.